제가 보이지 않도록 여기 너무 넓어요.
생각나는 거는 하계생밖에, 하계생을 씹은 거밖에 생각.
이 염색 보이지 않도록 하세요.
안 간다 해서.
자, 시옷 저기 수 쓸 때 이 가늘어져서 차츰 차츰 굵어져요.
월요일에 그거는
항마, 항마 있어.
항마에 나는
이게 너무 길어요.
이사해라는 소리는 들었는데
응? 너무 길게 하지 않게.
대장이나 가지 무슨 애들이 왜 가는 이 말이죠.
길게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길게 하면 안 돼.
무슨 생각했냐면 아, 분명히 가면 어떡하지?
그, 자, 기억을
이 생각을.
했다.